반갑습니다. 노개미입니다. 2023년 11월 27일 미국 주식 매매 결과입니다. <clears throat> 네, 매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현손익도 없습니다. 잔고상세입니다. 예수금입니다. 요즘에 새삼 와이프가 고맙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 <clears throat> 이게 저를 만나서 이제 살림을 차리고 아이들을 낳고 살면서 저희 어머니한테 좀 시집살이 아닌 시집살이, 참견, 구속 이런 걸 좀 많이 겪었었거든요. 그 시절엔 다 그랬다고 하더라도 이게 일단 결혼하고도 경제권을 제가 직장 다니는 동안 월급 나오는 거를 저희 어머님이 놔주질 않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사람이 오히려 저희 어머니한테 생활비를 타서 쓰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좀 참견이나 또 친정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좀 오해도 하면서 좀 모멸감이 있었죠. 그랬는데도 참아줬고 그런 어머니를 지금 또 제사를 모시는 거에 있어서 반대 안 하고 정성스럽게 성의껏 모셔주는 거, 그게 참 고맙고요. 또 결혼해가지고 경제적인 독립을 한 30대 초반에 한 뒤에도 제가 실질적으로 돈을 잘 못 벌었어요. 첫 직장 그만두고 이런저런 일 한다고 괜히 허송세월 하느라고 돈도 잘 못 벌었는데 그런 저를 또 끝까지 이 투자 뭐라 그러죠? 그 부부가 돈 같이 버는 걸 뭐라 그러죠? 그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같이 이제 집사람도 직장 생활하면서 생활을 해가고, 그런 가운데 제 능력이 부족한 걸 알았는데도 또 이해해줬고, 그리고 또 화장품 한다고 또 한 7, 8년 허송세월 할 때도 또 어렵게 어렵게 한 달 한 달을 견디는 그런 삶을 또 격려해주고 이해해줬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 이제 저는 개인 파산, 집사람은 아니 제가 개인 파산이구나. 아니 제가 개인 회생이구나. 저는 개인 회생, 집사람은 개인 파산을 하면서도 또 소위 말해서 저를 버리지 않고 <laughs> 또 격려해주고, 그 뒤로도 뭐 노점이다, 방판이다, 뭐 깔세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직업 일 같지도 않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좌충우돌 할 때 또 집사람이 옆에서 응원해주고 격려해줬던 거, 그런 것도 고맙고, 또 최근에는 주식 투자한다고 2001년에 카카오 17만 원부터, 아니 12만 4천 원부터 샀구나. 12만 4천 원부터 매수해가지고 3억 2,500만 원을 매수해서 계속 떨어질 때마다 좋아질 거라고 매수해서 결국 5만 6천 원에 손절했는데도 또 저한테 뭐라고 안 하고 앞으로 잘 될 거라는 생각에 또 저를 응원해 줬고, 그런 것도 또 고맙고, 또 제가 2021년 4월에 애플을 시작으로 버진, 로블록스, 뭐 TQ, SQ, 최근에는 soxs, soxs에 이르기까지 해보겠다고 하면서 21년 11월부터 22년 5월까지 제가 3억 5천을 1억으로 만드는 마법을 부렸음에도 또 저를 이해해 줬고요. 또 격려해 줬고, 이게 다 고마운 일들 얘기하는 거예요. 또 최근에 2023년 5월에 또 6개월간 조금씩 모아놓은 거 2억 1000까지 모아놨다가 그때 2023년 5월 숏 들어갔다가 그 잘못 견디는 바람에 또 반토막이 날 때도 또 이해해줬고 또 격려해줬고 또 가장 최근 지금 2023년 <clears throat> 11월 들어서 또 1억 1000이 숏으로 들어갔다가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8,400으로 줄어드는 과정에서도 뭐라고 안 하고 또 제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랬다는 그 점을 높이 사서 잘해보려고 그랬다는 점을 높이 사서 아직도 뭐라고 한마디 안 합니다. 예. 이런 점이 새삼 문득 내가 진짜 아내는 참 잘 얻었구나. 예? 지금 비록 제가 <clears throat> 하는 일들이 결과는 뒤로 가고 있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아내가 끝까지 저를 믿어주고 격려해 준다는 이 점만큼은 정말 제가 <clears throat> 좋은 걸 갖고 있구나. 집사람이 정말 고맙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참 앞으로 결과를, 이 투자의 결과를 떠나서 집사람한테 말대꾸하지 말고 <laughs> 잘해야 되겠구나. 집사람하고 논쟁을 하다 보면 저 잘났다고 집사람을 무시할 때가 제가 간혹 있거든요. 지금까지 나열한 저희 집사람의 장점을 놓고 보면 저한테 잘해주고 저를 이해해주는 점들을 놓고 보면 저 잘났다고 집사람한테 아는 체하고 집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데 왜 그럴까? 그런 또 반성도 해봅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희망이 있는 게 이렇게 집사람이 저를 믿어주고 제가 앞으로 잘할 거라고 잘하기 위해서 노력할 거라고 믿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집사람이 있는 이상 반드시 이룰 것 같다, 원하는 걸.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집에서 밥 먹고 설거지 제가 나서서 깔끔하게 했습니다. 2023년 11월 27일 미국 주식 매매 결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목이 막 가래가 끄는 게, 나 담배도 안 피는, 담배 끊은 지 지금 8년 됐는데 왜 이렇게 목이 맨날 걸걸하고 가래가 껴있고 목에 이렇게 걸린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맨날 이렇게 기침을 해야만 목소리가 나오고 그런지 참 이해가 안 되네요. 누가 댓글로 용각산 먹어보라 그래서 용각산 먹었는데도 이게 잘 안 되네요. 안 고쳐지네요. 이거 병원 가야 될까요? 내일 뵙겠습니다. 네.